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마가복음 12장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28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에는 이 서기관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 모든 계명 중에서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 물으셨을 때 예수님께서 두 가지를 말씀하시죠. 첫째는 주 곧 우리 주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고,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예, 바로 이 두 가지 계명보다 더 큰 계명이 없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서기관과의 대화를 하고 있는 또 이 날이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난 다음에 일명 고난주간이라고 하는 그 일주일 안에 일어나는 일들인데, 그 중에서 화요일에 많은 사람들과 지금 계속 논쟁을 하시는 그런 가운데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봤던 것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냐에 대한 질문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지혜롭게 말씀하신 것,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와라 해서 이 형상과 글이 누구의 것이냐 그랬더니 가이사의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라, 이렇게 지혜롭게 말씀하심으로써 그것들을 또 그 위기를 극복한 것 이야기가 있었고요. 또 사두개인들이 <clears throat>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사두개인들이 <clears throat> 부활이 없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이 모세 율법에 나오는 형사취수법이죠. 그 형이 자식이 없이 죽으면 동생이 그 형수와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아서 그 형의 대를 이어주는 이 일들, 이게 율법 안에 있는데, 7, 7 형제가 다 자식 없이 죽어서 그 한 여자와 계속 결혼을 했다가 결국 그 여자도 죽게 되었을 때 나중에 부활을 하면 누가 그의 남편이 될 것이냐, 이런 난제에 대한 질문을 하셨죠. 네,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오해했다라고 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말문이 막히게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그런 장면들이 바로 앞에 있었고요. 여기서 이제 이 서기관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들이 변론한 것을 듣고 예수님께서 잘 대답하신 것을 보면서 나와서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이게 가장 큰 계명 두 가지, 그냥 짧게 요약하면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그러니까 결국 사랑이라고 하는 것에 모든 계명이 귀결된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그렇게 말씀을 하니까 이 서기관이 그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굉장히 핵심을 꿰뚫는 또 말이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인정하는 그런 말이죠. 사실은 이 말이 정확한 것이 예수님께서 지금 그 모든 율법 안에 흐르는 그 정신이 가장 중요한 정신이 바로 이 사랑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러니까 이게 모든 율법의 가장 핵심적인 정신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거를 꿰뚫어 봤어요. 그 율법의 가장 핵심이라고 하는 것, 또는 율법의 어떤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10계명이잖아요. 근데 이 10계명을 보면 앞부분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 사랑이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것이냐에 관한 것이고, 그다음에 5계명부터 마지막 10계명까지는 어떻게 사람을 사랑할 것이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두 가지가 두 가지를 어떤 위한 그런 율법입니다. 그래서 그 10계명으로부터 많은 율법들이 나오게 되는데 결국 그 율법 정신의 가장 핵심은 사랑에 있다는 거죠. 율법의 정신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두 가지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 율법의 핵심 정신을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놀랍게 이 서기관이 그것을 이해를 해요. 그러면서 맞습니다라고 하면서 그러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정신이 모든 전체로 드리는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낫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실 이건 되게 놀라운 이야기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바리새인들, 이 서기관이라고 하는 사람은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이에요. 바리새인 중에서 특별히 성경을 필사하는 일을 하는 맡은 사람을 서기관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 바리새인들뿐만 아니라 그때 당시에 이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그 전에도 계속해서 책망하고 질타하셨듯이 율법의 어떤 근본 정신은 잊어버리고 어떤 내용은 없이 알맹이는 없이 형식만을 계속해서 지키는 그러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정화하시고 많은 사람들 책망하신 이유가 뭡니까?
마치 열매 없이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이스라엘의 그 예루살렘의 그 성전에 오는 모든 사람들의 그런 모습들이 그냥 종교적인 행위는 있는데 실제적인 경건의 능력은 없고 그 안에 알맹이는 전혀 없이 껍데기만 지키는 그러한 어떤 종교 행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외적인 어떤 종교 형식의 모습이라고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제사, 번제와 모든 전체로 드리는 기타 제물들, 이런 것보다 그 안에 있는 알맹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핵심 계명, 핵심 정신이 훨씬 더 낫다라고 지금 이 서기관이 이해를 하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사람이 정확하게 핵심을 꿰뚫고 있냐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가 지혜롭게 대답을 한 것을 보시고 아 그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상당한 칭찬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다, 하나님 나라에 가깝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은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이 양쪽에 있던 강도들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신앙 고백을 할 때 그 강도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네가 지금 천국에 들어갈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 서기관에게는 네가 하나님 나라에 멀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멀지 않은 것은 아직 천국에 들어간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이제 아시안컵, 카타르의 아시안컵 축구 대회가 열리고 있는데 지금 대한민국이 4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밤, 그러니까 내일 새벽에 요르단과 함께 이제 4강 이게 그 뭐죠? 준결승전을 하는 거죠. 준결승전을 하게 되는데요. 그동안에 이제 계속 많은 시합을 하면서 정말 한국 그 축구 선수들이 공격력이 엄청 뛰어나거든요. 뭐 정말 이 세계적인 공격수들, 뭐 손흥민, 뭐 이강인, 뭐 황희찬, 막 이런 많은 세계적인 공격수들이 있는데 답답했던 것 중에 하나는 정말 슛을 하면 들어가야 되잖아요. <laughs> 근데 많은 슛을 날렸는데 골키퍼에게 막히거나 아니면 골대를 살짝 빗나가거나 그런 경우에 너무너무 안타깝죠. 계속 그런 장면들이 나올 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골대에서 1cm만 빗나가도 골이 아닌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과 하나님 나라에 가까운 거는 달라요. 완전히 천지차입니다. 아무리 가까워도 골대에서 1cm만 벗어나도 골이 아니에요. 그러나 골대 안으로 1cm만 안으로 들어가도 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골인과 골 아웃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서기관이 아주 잘 잘 알고 있어요. 율법의 핵심이 뭔지를 잘 파악하고 있고 그 모든 율법의 핵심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들이 형식적으로 드리던 모든 번제와 기타 제물보다 낫다라고 하는 사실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아는데 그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요, 많은 지식을 알고 많은 종교 행위를 하고 또 오랫동안 신앙의 연륜을 갖고 있고 이런 것들이 참 좋은 것이지만요, 그것만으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 매튜 미드라고 하는 청교도가 쓴 Almost Christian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유사 그리스도인이라고 번역이 되어서 지금 출판되어 있는데 한국말로. 그런데 거기에는 정말 많은 거의 그리스도인이 될 뻔한 사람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 많은 그 예를 들어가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많이 알기도 하고 열심히 기도도 하고 또 성령을 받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여러 이 천국에 들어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어떤 그러한 모습들이 인정할 만한 그런 모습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러나 완전한 크리스찬이 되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막 해요. 그런 거 보면 정말 내가 이 정도까지 해도 크리스찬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마지막에 매튜 미드가 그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참된 크리스찬이 되려면 우리 안에 정말로 하나님 앞에 철저한 회개를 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들고 믿어야 한다. 이 회개와 믿음, 이 두 가지가 정말로 진실한 그 회개와 믿음이 있을 때에만 비로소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생각을 하면 그래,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가슴을 치고 철저히 통곡하고 회개를 했어. 그리고 내가 진짜 예수님을 온전히 믿었어 라고 생각을 하고 안심할 수가 있죠. 그러나 여러분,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청교도들은 또 많은 개혁주의 또 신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는 데서부터 신앙생활이 시작이 되고, 그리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믿고 회개하는 이 회개와 믿음이 계속 지속됨으로써, 지속 반복됨으로써 우리가 성화되어 간다. 그래서 결국 우리의 삶에서요, 계속적인 회개와 계속적으로 주님을 붙들고 있는 이 믿음이 우리 안에 계속 있지 않으면 사실은 우리가 여전히 유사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인이 될 뻔한 사람으로 그렇게 남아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시대에 정말로 이 청교도들의 신학이 정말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청교도들이 종교개혁이 일어난 지 한 100년이 정도가 지났을 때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찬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온전한 회심과 믿음이 없이 그냥 그런 유사 그리스도인으로 이렇게 머물러 있는 사람들을 계속해서 깨우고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엎드리게 했던 역할을 했던 사람이 청교도들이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한국교회도 이 복음을 받아들인 지 지금 130년, 40년이 지나면서요. 물론 우리나라 전체가 다 복음화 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러나 거의 20% 이상이 복음화 되어 있고, 많은 교회에서 나서 자라서 계속 그냥 성도로 남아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참 많아졌어요. 2세대, 3세대들이 많아졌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교회에서 나고 자라서 여전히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정말로 참된 크리스찬이냐? 청교도 시대의 상황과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됩니다. 정말로 우리가 참된 크리스찬이 되어 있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잊어버리고 그냥 예수 믿고 교회 다니면 다 구원받은 사람, 나는 천국에 갈 사람 라고 생각하고 전혀 교회는 다니지만 세상 사람들과 안 믿는 사람과 전혀 구분이 되지 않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과연 내가 참된 크리스찬인가? 내 안에 참된 회개와 지속적으로 주님을 붙드는 믿음이 우리 안에서 계속 지속 반복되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 앞에 겸비한 자세로 정말 엎드려서 주님만을 붙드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들이 있는가? 돌아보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그러한 참된 크리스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